자, 이제 대칭이동인데, 대칭이동이라는 것은 뭐냐? 내가 어떤 축이라든지 점에 대한 어떤 기준을 잡았을 때 거기에 대해서 반대쪽으로 보낸다는 개념이거든. 그럼 이렇게 보자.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을 때 내가 어떤 점 A, B라고 있다고 쳐보자. 그러면 A, B. 되겠니? 얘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X축에 대하여 반대쪽에 똑같은 길이가 되게끔 보낸 걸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한다. 그럼 얘 좌표는 어떻게 될까?
A,
A, 마이너스 B가 되겠지.
마이너스
즉 Y의 부호만 바뀌게 되는 거야. 그럼 얘를 이제 뭐에 대해서 Y축에 대하여 대칭이동시켜보자. 그럼 한 요 정도 되겠지? 길이는 똑같을 거고. 되겠니? 그럼 얘 부호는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2,
그렇지. 마이너스 A, Y 좌표는 그대로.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즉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Y의 부호만 반대로 바뀌게 될 거고, Y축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X의 부호만 반대로 바뀌게 되는 거야. 되겠니? 그럼 얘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원점에 대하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그렇지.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Y 부호가 X랑 Y 부호가 둘 다 바뀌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런 점을 내가 이런 Y는 X라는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이 좌표가 어떻게 될까? Y는 X에 대하여 대칭이동시켰어.
마이너스 B, A, B, A,
얘는 얼마? 그렇지. B, X, Y 위치가 바뀌게 돼. 되겠니? 그럼 이렇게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될까? 요거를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이동해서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있겠지. 어떻게 될까?
마이너스 B, B,
그렇지. XY 위치를 바꾸면서 마이너스 X니까 Y에 마이너스 X를 넣어주고 X에 마이너스 Y를 넣어주는 거기 때문에 위치가 바뀌면서 마이너스 B, 부호까지 바뀌게 돼.
음,
여기까지 되겠니? 그 외에 다의 대칭을 시킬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좀 이따 같이 배울 게 될 거고, 일단 기본적으로 X축, Y축, 원점 뭐 이런 Y는 X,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 이동했을 때 뭐가 바뀌는지 알아두고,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의 차이는 뭐냐면 우리가 점의 이동과 도형이동을 구분을 했었잖아. 얘는 똑같대. 그냥 어떤 점이든 도형이든 X축에 대하여 대칭이동 시켰다. 그래, 그럼 뭐의 부호가 바뀐다? Y 부호가 바뀌는 거야. 되겠니? 그럼 도형이동은 Y 대신 마이너스 Y를 넣어주면 돼. 그게 대칭이동이 되는 거야. 되겠니? 그럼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를 풀면서 한번 같이 보자. 자, 4,6이라는 너무 크게 했나? 에이.
자, 4,6이라는 점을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얼마가 될까? x축에 대하여는 뭐가 바뀌어야 돼?
Y
그렇지, y고. 그럼 4, 마이너스 6.
마이너스
이게 점 P다. 그리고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 얼마가 될까?
Y 4,
마이너스 4,6. 이게 y축. 그럼 PQ를 지나는 직선, 점 두 개를 직선의 방향 구할 수 있어 없어? 그럼 뭐 다 했으니까 할 수 있겠지.
음,
자, 원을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직선 위에 있다. 어떤 점이 그래프 위에 있다 하면 뭐 하면 돼?
A
대입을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내가 이동한 원의 중심을 찾자. 지금 현재 원의 중심이 얼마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1이 되는데 얘를 y는 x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다. 어떻게 되지?
1, 마이너스
그렇지. xy 위치만 바꾸면 되니까 그 원의 중심은 1, 마이너스 2가 돼. 그럼 1, 마이너스 2가 직선 위에 있대. 뭐 하면 된다고?
1
대입. 그럼 마이너스 2는 1을 대입을 했더니 a 더하기 b가 되는 거야. 근데 묻는 게 뭐야? a 더하기 b지. 얼마야?
마이너스
그렇지. 거기서 2라고 대답하는 거. 맞죠? <laughs> 자, 봅시다. 자, y는 3x 더하기 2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한 후에 원점에 대하여 대칭이동한 직선 이 2,1, 2,1 또 지난다 대입만 하면 될까요? 그치? 그럼 어떤 직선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시켜보자. 어떻게 되지?
X 마이너스 X
x 대신에 뭘 넣으면 돼? 그렇지. 그럼 y는 3하고 x 대신에 x-a 더하기 2가 돼. 이게 x축으로 a만큼 이동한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래. 뭐에 뭐가 바뀐다?
4
x, y 둘 다 뭐가 바뀌어. 그럼 x에도 마이너스 붙여주고 y도 마이너스 붙여주면 이게 이 이동한 직선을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직선이 되는 거야. 얘가 2,1을 지난다. 뭐 하면 된다? 대입. 그러면 x에다가 그대로 2를 넣고 y에다가 그대로 1만 집어넣어 주어서 계산을 해주면 a 값은 뭐 금방 나오겠네. 되겠니? 오케이. 자, 점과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은 요 확인책을 풀고 하지. 좀 해봤다.